오늘날 건강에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그 얕은 호흡 때문에 산소가 폐 깊숙이까지 들어가지를 못해요, 대체적으로. 그래서 세포 내에 만성적인 산소 결핍, 이것이 오늘날 가장 심각한 건강을 침해하는 원인입니다. 암이나 또 치매, 우울증, 불면증, 만성 통증, 여러 가지 자가 면역 질환, 이런 것들이 세포 내의 만성적 산소 결핍과 관련이 있다. 이제 이런 게 다 밝혀졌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의도적으로 깊은 호흡을 해야 돼요. 숨을 빠르게 쉴 거냐 느리게 쉴 거냐는 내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우리가 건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지금 어, 어떤 이제 병증을 가지고 있더라도 깊은 호흡을 쉬어서 세포 내에 산소가 잘 들어가도록 하는 게 좋은 음식을 먹는 것보다도 훨씬 중요하고 효과.